예, 정통 우완의 이영하 선수는 항상 그 기대를 모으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렇습니다. 4구 스윙 삼진. 오영수의 데뷔 첫 타석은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속더라도 이 빠른 볼에는 타이밍
4구 6구 빠른 볼 몸쪽에 꽂혔습니다. 아주 예쁘게 응원을 하고 있고 먹힌 타구는 유격수 정면 김재호가 떠올립니다. 초구 타격 3루수 정면 허경민 앞선 주자를 2루에서 처리하면서 3구 투수 이영하가 잡고 가볍게 건네고 있습니다. 원아웃.
되거든요. 그렇게 본다고 한다면 들어차기 지금 투구를 하고 위치를 잡고 투구를 하거든요.
예, 스윙 삼진으로 박성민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영하 선수는
먹힌 타구 숏바운드 잡자마자 1루로 가볍게 두 번째 아웃 카운트. 김재호. 스다이너스의 6회 말 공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초구 타격 1, 2간 2루수 가볍게 처리하는 오재원 선수입니다. 원아웃 투 스트라이크. 4구 몸쪽 끌어당겼습니다. 2루수 잡고 3루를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변화구를 걷어올렸고 오른쪽 날아갑니다. 파울. 아, 맞는 순간엔 거의 홈런과 같은 타구였는데 7구 툭 갖다 댑니다.
그렇죠. 예.
하지만 3루수 정면 결국 오늘 경기 무실점 피칭을 이번 6회까지 연장하고 있는 두산의 이영하 선수입니다.